할렐루야. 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 찬양대 새로운 얼굴들이 있죠. 예, 못 발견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예, 감사합니다. 더 풍성해지셔 자리가 꽉 차서 옆으로 건축 더 해주세요. 뭐 이런 일이 생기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clears throat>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극은 오래된 문화 중에 하나인데요. 그 연극에 3요소가 있습니다. 뭐죠? 예, 배우, 그 다음에 무대, 관객입니다. 예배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런 배우와 또 관객과 무대가 있죠. 예배 관객은 누굴까요? 예, 나요 이럴까봐 제가 지금 말을 얼른 끊겠습니다. 예배의 관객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본다 그렇게 하지 않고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누구 받으시는 주체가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배의 관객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배우는 누굴까요? 제가 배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laughs> 배우입니다. 왜? 여러분들의 연극을 주님께서 보시는 거잖아요. 저는 저와 우리 찬양대와 또 이렇게 기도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 일을 돕는 무대와 같은 그런 보조 연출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저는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어울립니다, 어우러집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관객과 배우가 그리고 무대가 어우러져야 그 안에서 진정한 삶이 그리고 진정한 나눔이 진정한 메시지가 전달되어지는 것처럼 예배도 마찬가지죠. 예배도 하나님과 나와 그리고 우리 같이 하는 모든 사람들이 어우러지는 거죠. 자, 이 어우러지는데 뭐가 필요할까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굉장히 막 이렇게 마음이 메말르면 메말른 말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목마르다, 기근이 들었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그런 말은 곧 바꿔 얘기하면 물이 부족하다, 하나님의 생수가 부족하다, 이런 뜻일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 중에도 생수가 또 혹은 우리의 갈급한 심령 위에 비를 내려주십시오, 뭐 이런 찬송들이 많이 있는 이유가 아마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리적인 법칙도 별로 다르지 않은데 밀가루를 반죽할 때 반드시 들어가는 게 뭐죠? 예, 어떤 분은 여기다 술이요 이러면 곤란합니다. 예, 물입니다. 물. 예. 시멘트를 이렇게 잘 이렇게 단단하게 할 때 사용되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뭐죠? 예, 물이죠. 왜? 시멘트와 모래와 자갈과 이런 것들을 하나로 엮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어우러지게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그걸 표현한 것이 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물같이 쏟아질 때 비로소 예배가 예배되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지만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면서 더 좋다 박수치고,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우리의 예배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얼굴을 향하여 쓰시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어져서 더 좋은 우리의 예배를 드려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예배거든요. 예배의 이런 어우러짐. 그런데 그 예배의 어우러짐 중에 이제 또 다른 예배의 어우러짐이 있는데 예배에 반드시 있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의라고 하는 것과 하나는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배에 하나님의 공의만 있다면 어떻게 되어질까? 서로 너는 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런 걸 지키지 않아? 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거나 또 서로에 대해서 공격을 하게 되면 그 사회는 굉장히 삭막해집니다. 그리고 서로 조화를 이루어질 수 없죠. 어우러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서로를 날카로운 눈으로 쳐다보게 되고 그 날카로운 눈으로 바라본 것 때문에 긴장하게 되고 실수하게 되고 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겠죠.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예배의 또 다른 기둥 하나가 있는데 그게 긍휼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거고 불쌍히 여겨 주시는 것들이죠. 그런데 용서해 주시고 불쌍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지만 그런 것들이 자칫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면 방종이 되어지고 방관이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기준이 없어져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느 곳을 향해 가야 되는지 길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피폐해져 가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에는 굉장히 중요한 두 기둥, 하나는 공의, 하나는 긍휼이라고 하는, 오늘 본문을 두 개를 택한 것은 이 공의와 긍휼을 대표하는 이야기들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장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올라왔군요. 자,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그리고 7절에 보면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는데 안 되는 사람들 두 부류의 사람들이 5절과 6절에 있어요. 5절과 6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만한 자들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한다. 오만한 자들이라는 게 뭘까? 쉽게 표현해 보면 자기 의가 강해서 하나님의 의를 의로 여기지 않는 거죠. 내가 모든 것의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사실은 뿌리 깊은 곳에 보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강남에서 오래 목회하셨던 목사님 한 분은 성전을 건축을 두 번을 하셨는데 두 번 다 성전 건축을 한 건축위원장에게 애쓰셨습니다 하고 공로패를 주지 않았대요. 물론 자신도 그런 패를 받지 않았어요. 그런 보상도 받지 않으셨어요. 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셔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 땅에서 박수 받고 상을 받으면 더 이상 하늘에서 받을 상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충분히 공감을 하는데 막상 목회 현장에서 그걸 실천하려고 하면 벽이 많아요.
이걸 왜 안 하느냐, 또 안 하는 것 때문에 또 이 여론이 들키기 시작하면 차라리 그냥 폐 하나 드리는 게 낫지, 뭐 그렇게 욕을 먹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손수 스스로 모범을 좀 보이려고 양문께서 성전을 건축하고 교회에서 저한테 주는 폐 받지 않겠습니다. 교회에서 저한테 수고했다고 애쓴 사례 받지 않겠습니다 하고 선언을 했어요. 제가 선언하는 그 마음속에는 그 목사님의 그런 마음이 있어서 내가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받으면 되지, 나는 사람들에게서 박수 받고 싶은 마음 없어. 또 심지어 저희가 저희 가정에서 그 봉헌 예배 드리는 날 온 성도님, 그 오신 손님들 식사 대접까지 다 하면서 굉장히 의로운 듯한 그런 모습을 가졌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 공로패 받는데 보니까 배가 아프더라고. 예, 내가 굉장히 의로운 것 같았는데 사실은 내 마음속 한 구석에 무엇이 있어요? 내가 했어. 내 의가 아직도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우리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내 의가 더 앞서는 거. 그걸 오만한 자를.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앞에 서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뭐 상징적인 단어이긴 하게, 시편은 시이기 때문에 상징적인 단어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는 건 하나님의 공의와 맞닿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의가, 내 생각이, 내 판단이 하나님보다 앞서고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여 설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 파생물로 나타난 일들이 뭐예요? 행악자, 그리고 거짓말하고 피 흘리기를 즐겨하고 속이는 자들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신도 속이고 다른 사람도 속이고. 제가 그때 한 2, 3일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돌아보면서 아, 내가 나를 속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들을 생각해 보면 속이는 일들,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서지 못하는 것들이죠. 그런 일들을 오히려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6절에 7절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그 공의를 실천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느냐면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서 주의 전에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의 사랑을 힘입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건 그분이 원하는 것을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정말 그분이 하는 일들을 내가 그분을 존경한다. 그럼 그 존경하는 사람의 그 길을 내가 따라가잖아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 그 사람의 사랑하는 일들을 따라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열매가 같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예배자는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고 그 공의를 내 삶 가운데 하나하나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을 따라가는 그런 시간, 그것을 바라보는 시간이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가는 일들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그 공의, 내가 동의되어졌으면 아멘 하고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그 사랑의 걸음을 따라서 걸어갈 때 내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앞서고, 그래서 내가 속이는 자가 아니라 정직한 자가 되어지고, 내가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가 아니라 피를 닦아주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리고 거짓말하는 자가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배는 예배의 교과서 같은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너희가 예배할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는 말, 그 사견은 헬라어 본문을 뒤져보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너희가 아멘하고 순종하고 그 열매를 이루는 것이 예배다. 이런 거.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안에 선포되어졌을 때 마음에 받아들이고 아멘 하고 그리고 그 삶을 따라가는 것 때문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드러나게 하는 것, 그래서 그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주보에도 보면 주보 밑면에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셨는지 모르지만 주보 밑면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주일 공회 예배 순서 쭉 있고 맨 밑에 뭐라고 써 있죠? 네, 아직도 못 찾은 분이 있을지 몰라서 제가 읽어드립니다. 지금부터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예배는요, 내가 여기서 받은 은혜를 내가 삶의 자리에서 삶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도 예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예배의 또 다른 기둥 하나, 긍휼이라고 하는 기둥이죠. 그 긍휼이라는 기둥, 시편 99.8절 8절 9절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clears throat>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가 행한 것대로 갚으셔요. 행한 대로 우리에게 보응하셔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용서한다는 말, 신학적 용어로 칭의라고 얘기합니다. 칭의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너를 의인이라고 칭해 주겠다, 내가 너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겠다, 이런 겁니다. 그냥 말로만 내가 너를 의인이야 이렇게 인정해 준 게 아니라 그 칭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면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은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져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때문에 내 죄의 가격을 다 치러주신, 죄의 값을 다 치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값을 치러 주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의인이라고, 내가 너를 내 자녀라고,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인정하겠다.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요 그럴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요. 저는 여전히 정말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거짓말하고요, 여전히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의 지금까지 행했던 일뿐만 아니라 앞으로 행해질 그 모든 일에 대해서도 이미 값을 치렀어. 내가 그것을 자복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내가 너를 용서할 거야. 용서는 뒤에 문제고 그 전에 먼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아들이야, 너 내 딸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전의 문을 열어주시면서 누구든지 오라고. 성막도 보면 성막의 문이 동쪽으로 나 있고 동쪽으로 나 있는 문이 조그마한 문이 아니라 성막에 커다랗게 한쪽 면이 거의 열려 있는 그런 문. 그 문은 닫혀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닫지도 않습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구주로 인정하는 사람, 내가 그 성전에 들어가기를 기대하고 희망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 성전에 들어올 수 있도록 언제나 열려진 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도 마찬가지죠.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내게 돌아오기만 하면, 내게 돌아올 때 뭐 굉장히 뭘 갖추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집 나간 아들이 다시 돌아온 이야기입니다. 집 나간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적어도 아버지 앞에 자기가 죄인인데 아버지 앞에 갈 때 좀 단장을 하고 와야지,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좀 머리도 좀 빗고 돈이 없어서 뭐 옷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머리라도 좀 빗고 세수라도 좀 하고 좀 이렇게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근데 성경을 잘 보면, 그리고 그 집 나간 아들의 비유를 이렇게 설명한 많은 그림이나 이런 문학에 보면 그 자녀가 돌아올 때 있는 모습 그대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렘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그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 보면 그가 신발도 다 해진 신발을 신고 왔고 옷도 다 해진 옷을 입고 왔을 뿐만 아니라 머리는 헝클어지고, 그리고 그가 정말 완전히 정말 거지 그 모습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은 그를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냄새 나는 것, 그리고 누더기 걸친 옷, 그것뿐만 아니라 그가 지나간 시절에 살았던 모든 과거까지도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용서해 주시는 거죠. 조금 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집 나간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요즘은 뭐 요즘도 법이 굉장히 그렇게 만만하지 않지만요. 만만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유산을 달라고 하는 얘기는 아버지는 얼른 일찍 죽으세요, 이런 얘기예요. 예. 아버지의 재산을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나눠주는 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아버지를 그냥 상상, 살인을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쨌든 재산을 강탈해 뺏어간 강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도망가 버렸기 때문에 도둑질한 그런 뺑소니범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모든 일들, 나에게 그렇게 무례하게 했던 거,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모든 일들까지도 주님께서 품에 안아주신 그 사건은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용서가 왜 중요할까? 우리가 회복한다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과거가 잊어버려질 수는 없지만요, 그 회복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가 어두워져요. 이 회복이 회복되어질 때 미래에 소망의 싹이 드러나게 되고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회복의 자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뭐예요? 용서하시는 거예요. 예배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긍휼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긍휼함이 있고 난 다음에 9절에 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어서, 그 칭의 은혜를 힘입어서, 그 사랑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자격을 가지는 거죠.
아무도 예배할 수 없는, 아무도 예배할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들. 그런데 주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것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그런데 있잖아요. 저는요, 아직도 그런 것들이 부족해요. 나는 의롭지 않아요. 하나님, 그런데 내가 예수 믿은 지 10년이 지났는데 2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의롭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어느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 그런 이제 채용 공고를 냈습니다. 그리고 서류 심사를 거치고 이제 그 서류 심사를 거쳐서 면접할 사람들을 이제 다 어느 날 모이게 해서 한 방 안에 두었습니다. 30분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보이지 않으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수근수근 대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욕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원망하는 사람도 있고, 분노하는 사람도 있고, 따지는 사람도 있고. 한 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변동이 없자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의 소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간 반이 지나고 났습니다. 지나고 났는데 면접관이 나오시더니 뭐라고 해요? 여러분들 중에 저쪽에 앉아 계신 저분 일로 오시라고 하면서 이분으로 우리 회사의 채용 면접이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의를 했죠. 무슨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랬는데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이 방의 영상으로 또 녹음시설로 다 보고 듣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기다려 주시죠. 언제까지? 내가 주님의 뜻에 합하여질 때까지. 내가 주님의 자리로 완성되어질 때까지 기다려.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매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기다려 주시는 주님을 만나고 기다려 주시는 그 주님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자격이 있어지는 거죠. 제가 설교 제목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먼저 시리즈 3 예배 이렇게 했죠. 예. 그럼 내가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 이런 겁니다. 내가 먼저 뭘 해야 될까? 예배자 학교, 그러니까 찬양하고 뭐 이런 예배자 학교에 가면 늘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먼저 예배자가 되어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자주 범하는 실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앞에서 찬양을 하고 앞에서 설교하고 이제 이러는 설교자, 찬양 인도자. 저는 찬양 인도자라는 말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데 그 사람들은 예배하고 관계없는 이 분위기를 이끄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설교자인 저도 이따금씩 그런 그 기본을 잊어버릴 때가 되게 있어요.
내가 어떻게 오늘 좋은 그런 말로 또 좋은 언어로 또 신선한 아이디어로 이들에게 막 은혜를 끼칠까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을 때 보면 건조해지고, 그리고 저 자신도 은혜가 없고, 그리고 성도들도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부딪혀 와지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말씀을 준비하다 말고, 야, 이런 은혜가 있었네, 이런 감격이 있었네, 그리고 감격하고 감동하면 말을 버벅거리고 막 한 말 또 하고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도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면서 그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찬양도 마찬가지거든요. 찬양을 앞에서 하시는 분들이 내가 예배자가 되어지고 나면 안에 있는 분들, 같이 예배하는 그 모든 분들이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나를 따르라, 내가 오늘 너희들을 내가 한번 좀 은혜 받게 해주겠다, 한번 은혜 도가니에 한번 집어넣겠다, 뭐 이런 의협심을 가지고 찬양 인도를 하면 멋있고 굉장한 콘서트가 되어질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먼저 예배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앞에서 리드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내가 먼저 예배자가 되어질 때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어지고 또 다른 동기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올해 시작하면서 내가 먼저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라는 그런 그 고백 속에는 주님, 제가 예배하는, 예배를 먼저 세우는, 예배를 앞세우는, 그래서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그런 그 은혜가 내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자로, 하나님의 긍휼에 힘입은 자로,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나타내고 선포하는 자로 우리를 세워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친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에 대한 어떤 분의 쓴 그런 그 글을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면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했는데 세상에는 이런 종류의 친구들이 있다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꽃과 같은 친구. 겉보기에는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그리고 꽃은 예쁘게 피어 있을 때는 야, 반갑다 그러는데 꽃이 시들면 버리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울과 같은 친구도 있다는 거예요. 무거울 때, 가벼울 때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죠. 그 사람이 성공하고 잘난 친구한테는 고개를 숙이지만 자기보다 좀 못한 것 같다 싶으면 하대하고 함부로 하는 일들을 하는 친구.
또 다른 친구는 산과 같은 친구가 있다 그래요. 그 산은 내가 같이 오를 때, 그 산을 오를 때 힘들어도 같이 올라갈 수 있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묘목 하나를 심었는데 어느새 숲이 되어지고 어느새 큰 나무가 되어져서 그 그늘 안에 깃들 수 있는 그런 나무, 산. 또 다른 친구 하나는 땅과 같은 친구인데 늘 한결같이 그 자리에 있고, 그곳에는 무언가를 심으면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결실을 거두게 하는 그런 땅과 같은 친구들이. 주님은 저희에게 꽃과 같은 친구일까요? 저울과 같은 친구일까요? 제가 이제까지 경험했던 친구는, 주님은 우리에게 늘 땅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죠? 언제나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나는 주님에게 어떤 친구일까요? 그러면 나는 내 이웃에게 어떤 친구일까요? 오늘 예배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그 해답을 발견하고, 그 해답을 발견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